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것은 킬할때마다 함정이 추가되는 그런 워크샵인데요. 자, 일단은 킬을 할때마다 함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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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정. 아! 톡! 나이스 나이스. 아! 오, 여기 있다! 요 함정이다. 저 한번 밟아볼까? 아, 이거는 <laughs> 무슨 함정이냐면 여기에 걸리면은 해킹이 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런 식으로 함정이 하나둘씩 추가되는구나. 오, 여기 하나 더 생겼다. 자, 여기는 <laughs> 여기도 이제 무한으로 수면총이 걸리는. 근데 벗어날 수가 없는데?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 뭐야 이거? 오, 여기는 뭐야? 아, 순간이동! 아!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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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진짜로 하지마. 펀치 나이스. 아씨, 뭐야! 둠피스트! 이 자리 내 거예요. 오지 마세요. 이거 제 거예요. 이거 이 자리 제 거예요. 아! 아! 오케이. 세 마리 한 번에 잡았고요. 오, 근데 지금 총 사람들의 킬을 더한 게 208이라는 숫자고, 저희가 킬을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많이 생기나봐. 일단 여기는 진짜 버뮤다 삼각지대급. <laughs> 어허, 야, 여기 개꿀인데? 랄랄라, 함정 들어가세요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야, 근데 이게 슬슬, 아니 근데 아직도 할, 뭐야 이거, 뭐야 왜 바뀌어, 뭐야 뭔데? 아니 나 메르시 안해. 뭐야? 오잉? 야, 이거 여기 메르시로 바뀌는 함정인가봐. 자, 이번에는, 아, 왜 바꾸고 싶다고요? 야, 오히려 이 함정을 이용해서, 어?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아이디어? 봐봐 님들 떠서. 야, 이거 좋아. 오지 마라. <laughs> 둠피스트 녀석 잡고 싶어 죽겠지. 야, 돼지야. 뭐야 뭐야. 오오오오. 야, 이거 재밌는데? 잠깐만. 일로 와 이씨. 아, 뭔데? 아, 진짜 정확하게 알았는데. 아, 씨, 뭐야. 여기서 뭐행.
뭐야, 나 잠깐만, 나 이상한 방향, 나 이동이 바뀌었어. 뭐야, 키가 바뀌는 함정이 있나봐. 여러분 이제 싸울 만큼 싸우고 함정도 이제 많으니까 함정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한번 하면은 약간 좀 기운이 없어지나 봐요. 애가 지금 땅을 보면서 슬퍼하고 있어. 그러네. <laughs> 이게 강제로 고정이 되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있는 똥가루는 뭐야?
미안하군요.
클럽이야? 한번 들어가봐. <laughs> 야, 여기 클럽이네. 자, 클럽 가자. 야, 클럽이다! 소리 질러! 이렇게 해서 총 몇 가지죠? 빠란! 이 정도의 함정이 있고요. 이 함정 중에 제일 아이디어가 좋았던 거 저는 메르시로 고를게요. 여러분들은 어떤 함정이 제일 좋았나요? 혹은 함정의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